이번 달에 열리는 주요 교단 정기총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예장합동총회 임원 후보와 주요 헌의안들을 살펴봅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예장합동총회는 오는 21일부터 26일까지 광주광역시 겨자씨 교회에서 제99회 교단 정기총회를 갖습니다. 총회장에는 현 부총회장인 광주 미문교회 백남선 목사가 단독 후보로 나서 총대들의 박수 속에 취임할 예정입니다.
먼저 부족한 것을 세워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한국 교회가 기도하고 있고 우리 또 목사님, 장로님들께서 기도하신데 그 뜻 받들어서 좋은 총회, 하나님 기뻐하는 총회 세워가도록 힘쓰고.
후보 자격 문제로 관심을 모았던 목사 부총회장 선거는 3파전으로 치러집니다. 지난주까지 후보 자격 논란을 벌였던 경남 양산 삼양교회 정연철 목사가 후보 자격을 최종 얻게 됨에 따라 올해 합동총회 부총회장 선거는 정연철 목사와 구미 상모교회 김승동 목사, 대구 황금교회 박무영 목사 이렇게 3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장로 부총회장에는 서울 강남노회가 추천한 대남교회 이호영 장로가 단독 출마했습니다. 부총회장 선거는 지난해부터 도입된 제비뽑기와 직접투표가 혼용된 절충형 선거제도로 치러집니다. 후보가 3명 이상일 경우 1차 제비뽑기로 2명을 선출한 뒤 2명을 놓고 총대들이 직접 투표를 실시해 1명을 부총회장으로 선출하는 방식입니다. 올해 합동총회에서는 총무 선거가 큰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올해 3년 임기가 끝나는 황규철 총무가 연임에 나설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 맞서 지역순환제에 따른 영남권 후보가 총무에 도전합니다. 또 100년 만에 전면 개정한 교단 헌법 개정안을 비롯해 교단 안에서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70세 정년 문제, 한기총 재가입, 이단 해제 시벌, IT 구호 헌금 문제 등이 집중 다뤄질 전망입니다. CBS뉴스 고석표입니다.